이게 말이 돼요? 여기 한국의 대형 마트에서 소스라치게 놀라는 미국인이 있어. 그 사연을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일 초면 누르실 수 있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서 온 레이첼이라고 합니다. 현재 지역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사람들의 행동과 마음을 이해하는 것을 좋아해서 심리학을 전공하게 되었고, 다른 나라의 문화를 접하는 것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이번 방학 때 한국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는데, 처음 방문하는 아시아 국가라서 출발하기 전부터 정말 많은 기대와 설렘을 안고 비행기에 올랐어요. 공항에서 내리고부터 저의 놀라움은 시작되었지만 제가 진짜 놀라건 처음 한국의 마트에서 셀프 계산대를 본 순간이었어요. 솔직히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셀프 계산대 자체가 낯선 기술이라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걸 이용하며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이었죠. 미국에서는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저는 멍하니 셀프 계산대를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마치 숨 쉬듯 자연스럽게 물건을 찍고 계산을 마친 뒤 영수증을 챙겨 떠났습니다. 아무도 바코드를 슬쩍 넘기거나 몰래 물건을 가방에 넣지 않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설마 진짜로 아무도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고? 도저히 믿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저는 셀프 계산대 앞에서 망설였습니다. 손에 든 물건보다 머릿속을 스치는 의문이 더 무거웠어요. 어떻게 이렇게 운영이 가능할까? 직원이 바로 옆에서 감시하는 것도 아닌데 저렇게 많은 사람이 아무 일 없이 계산을 마친다는 게 이해되지 않았어요. 신기함과 충격이 뒤섞인 감정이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한국은 대체 어떤 나라길래? 그 순간 제 머릿속에 과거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바삐 계산을 마치고 출구 쪽으로 걸어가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뒤쪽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움찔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런 또야? 어느새 익숙해진 소리였어요. 셀프 계산대가 도입된 이후 월마트에서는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보음이 울린 곳에서는 직원이 서둘러 다가갔어요. 가방에서 빠져나온 물건을 손에 쥔 채 변명하는 고객, 시선을 피하며 서둘러 도망치는 사람, 억울한 표정으로 결백을 주장하는 모습까지 저는 그런 광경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분명 또 누군가 바코드를 찍지 않았겠죠. 처음에는 이 시스템이 정말 혁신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번거롭게 계산대를 거치지 않아도 되고 긴 줄을 설 필요도 없고 빠르고 간편하게 쇼핑을 마칠 수 있다니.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고객들은 스스로 물건을 찍어야 한다는 책임감을 크게 느끼지 않았어요. 오히려 작은 틈을 이용하려 했습니다. 저는 직접 그 폐해를 목격한 적도 있었어요. 한 달 전 같은 월마트에서였어요. 아저씨, 그거 안 찍었잖아요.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튀어나왔어요. 앞에 서 있던 중년 남성이 흠칫하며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바코드를 찍지 않은 물건을 자연스럽게 장바구니에 넣고 있었어요. 아, 깜빡했네. 그는 어색하게 웃으며 다시 물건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었어요. 실수라기보다는 습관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말리지 않았다면 그는 그냥 계산도 하지 않고 가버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은 비일비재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아예 노골적으로 셀프 계산대를 악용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셀프 계산대에서 돈 아끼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온갖 편법이 공유되고 있었습니다. 바코드가 없는 과일을 일부러 비슷한 저렴한 품목으로 찍는 방법, 스캔할 때 손을 살짝 움직여 바코드 인식을 피하는 기술, 심지어는 계산할 때 뒤쪽에 몰래 물건을 숨기는 방법까지. 이걸 보고 저는 경악했어요. 이렇게까지 한다고? 어떤 사람들은 이를 소비자의 권리라고까지 주장했어요. 대형마트가 엄청난 이윤을 남기고 있으니 이 정도쯤은 괜찮다는 논리였어요. 하지만 저는 도저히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득을 보는 것은 결국 일부 사람들뿐이었어요. 그 피해는 결국 가격 인상으로 이어졌고 정직하게 계산하는 사람들까지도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뉴스에서도 월마트의 영업 손실이 크게 증가했다는 이야기를 자주 접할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다섯 개의 물건을 사면 반드시 하나 정도는 훔쳐간다는 통계까지 나왔을 정도였으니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월마트는 대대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셀프 계산대를 점진적으로 폐지하겠습니다. 회사의 공식 발표가 나왔을 때 저는 그럴 줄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에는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해서 인건비를 줄이고 더 효율적인 쇼핑 환경을 만들겠다는 취지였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도난이 너무 많았습니다. 셀프 계산대에서 발생한 도난으로 인한 손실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어요. 직원들이 직접 계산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바뀌었고 셀프 계산대는 점점 사라졌습니다. 저는 씁쓸한 마음으로 그 장면을 지켜봤어요. 우리 미국 사람들은 셀프 계산대를 감당할 자격이 없나 불쾌하고도 씁쓸한 기분이 들었어요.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서로를 신뢰할 수 없는 사회가 되어버린 걸까? 가끔은 계산대를 지나갈 때마다 혹시 내가 도둑으로 의심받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들기도 했어요. 점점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경계하는 분위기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아무도 경계하지 않았어요. 직원들이 고객들을 감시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셀프 계산대를 사용하고 결제를 마친 뒤 아무렇지 않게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그저 단순한 차이일까요? 아니면 뭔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 걸까? 저는 더욱 궁금해졌어요. 한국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저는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거리 곳곳에서 신기한 풍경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새로운 환경이라 그렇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 가지 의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 한국에서는 셀프 계산대가 아무 문제 없이 운영될까? 미국에서는 실패한 시스템이 한국에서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직원들이 감시를 철저하게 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원래 착해서?
도대체 이유가 뭘까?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한 골목을 걷다가 작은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평범한 편의점처럼 보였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안을 들여다보니 계산대에 직원이 없었습니다. 설마 이게 무인 편의점인가? 저는 흥미를 느끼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매장은 조용했어요. 계산을 도와줄 직원도 없고 오직 선반 가득한 물건과 셀프 결제 기계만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곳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태도였어요. 어떤 남성이 물건을 집어들고는 천천히 결제대로 걸어갔습니다. 그는 제품의 바코드를 하나하나 찍고 결제를 마친 후 영수증까지 챙겼어요. 옆에 있던 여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연하다는 듯 결제 과정을 거쳤어요. 마치 누가 지켜보는 것도 아니라는 듯이요. 저는 믿기 힘들었습니다. 여긴 감시하는 사람도 없나? 저는 천천히 주변을 살펴봤습니다. 물론 몇 개의 씨씨티비가 있었지만 미국의 마트처럼 대놓고 고객을 감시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경보음이 울리지도 않고 보안 요원이 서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모두 정직하게 계산을 하고 있었어요. 이게 진짜 가능해요? 저는 한참을 멍하니 서서 지켜보다가 결국 옆에 있던 한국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저기요, 실례지만 왜 다들 그냥 계산을 하죠? 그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아니, 당연하다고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오래 유지되지 못했어요. 다들 도둑질을 하려고 해서요. 그 말을 들은 한국인은 약간 놀란 듯 보였어요. 그러더니 곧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미국에서는 이런 편의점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있어도 감시가 엄청 심하거나 아니면 곧 문을 닫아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다들 양심껏 계산을 하니까요. 양심? 저는 그 단어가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양심 때문에 스스로 정직하게 행동한다고요? 그게 정말 이유일까? 솔직히 믿기 힘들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양심보다 걸릴까봐 두려워하는 게 더 컸어요. 감시 카메라가 있고 보안 요원이 눈을 부릅뜨고 있기에 억지로 정직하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감시가 거의 없는데도 사람들이 당연한 듯 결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게를 나오면서도 계속 생각에 잠겼어요. 미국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이런 시스템이 어떻게 한국에서는 가능한 거지? 그 이유가 정말 단순한 양심 때문이라면 제가 몰랐던 더 깊은 무언가가 이 사회를 지탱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날 이후 저는 한국 사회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빵집에서였어요. 점심을 먹고 난 후 가벼운 디저트를 먹고 싶어서 근처의 빵집에 들렀어요. 가게 안은 향긋한 빵 냄새로 가득 차 있었고 진열대에는 다양한 빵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산대로 향하는 손님들의 행동이 뭔가 달랐어요. 사람들은 빵을 고르고 나서 줄을 서지 않았어요. 대신 트레이를 들고 기계 앞으로 가더니 빵을 올려놓고 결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까이 다가가서 지켜봤어요. 이게 뭐예요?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기계는 트레이 위에 놓인 빵을 정확하게 인식해서 화면에 표시했어요. 사람들은 바코드를 찍을 필요도 없었고 직원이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계산할 필요도 없었어요. 심지어 같은 모양의 빵도 자동으로 구별해서 종류별로 가격을 계산해주고 있었습니다. 설마 에이아이가 계산하는 건가요? 이 시스템은 마치 마법 같았어요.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또 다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있다면? 저는 순간적으로 미국에서의 경험을 떠올렸어요. 만약 저 기계가 미국에 있었다면 과연 그대로 운영될 수 있을까? 아니, 불가능했을 거예요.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작은 빵을 큰 빵 밑에 숨겨서 계산을 피하려고 할 거예요. 아니면 트레이에 빵을 반쯤 올려놓고 센서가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도록 꼼수를 부릴 수도 있어요. 또는 값싼 빵을 비싼 빵 대신 선택했다고 우기면서 기계가 틀렸다고 항의하는 고객들도 분명 나올 거예요. 저는 다시 눈앞에 빵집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 사람들은 기계를 조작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계가 인식한 빵이 맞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다 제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제 내가 똑같은 빵을 세 개 샀는데 실수로 두 개 찍혔더라고. 그래서 바로 직원한테 말하고 다시 계산했어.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잠깐만, 실수로 덜 계산됐다고 직접 말했다고? 미국이라면 오히려 반대였을 거예요. 기계가 실수로 적게 계산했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거예요. 어, 이득 봤네라며 오히려 행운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반대였어요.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어요. 어떻게 같은 시스템인데 한국에서는 작동하고 미국에서는 실패했을까? 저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들의 차이 때문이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 시스템 자체는 혁신적이었어요. 하지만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은 전적으로 사람들의 태도에 달려 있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떠올렸어요. 이건 단순한 문화 차이일까요? 아니면 한국 사회만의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저는 이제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졌어요. 저는 한국에서 지내면서 계속해서 같은 질문을 떠올렸습니다. 어떻게 한국에서는 이런 신뢰가 가능할까? 미국에서는 실패한 셀프 계산대, 무인 편의점, 에이아이 빵집이 한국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단순히 시스템의 발전 때문이 아니었어요. 분명 뭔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국에서 알게 된 친구 재훈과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저는 며칠 동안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의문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왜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셀프 계산대를 악용하지 않는 걸까요? 재훈은 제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웃었습니다. 음, 그러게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왜 그렇게들 도둑질을 할까요? 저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남들이 다 그러니까? 아님 걸릴 확률이 적으니까? 저는 대답을 하려다 멈췄습니다. 미국에서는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라는 이유로 작은 도둑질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마트에서 바코드를 일부러 찍지 않거나 셀프 계산대에서 가격이 싼 물건을 비싼 물건 대신 선택하는 것은 마치 운 좋은 실수처럼 받아들여졌어요. 심지어 그런 행동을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머뭇거리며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음, 그냥 걸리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사실 걸려도 큰일 나지 않거든요. 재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한국에서는 왜 그런 일이 없을까요? 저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 답을 찾고 싶어서 계속 고민했지만 쉽게 이해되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다들 양심껏 행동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양심이라는 게 뭘까요? 재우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양심이라는 건 누가 보지 않아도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마음이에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멍해졌습니다. 부끄러워하는 마음? 네. 만약 제가 편의점에서 물건을 슬쩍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도 보지 못했고 들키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제 마음은 편하지 않을 거예요. 계속 찝찝하고 왠지 모르게 죄책감이 들겠죠. 그게 바로 양심이에요. 저는 그의 말을 곱씹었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마음. 미국에서 저는 양심이라는 개념을 그렇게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늘 법과 규칙, 그리고 감시 시스템이 도덕적인 행동을 강제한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내면의 기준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미국에서는 걸릴까봐 두려워서 안 하는 거라면 한국에서는 스스로 부끄럽다고 느끼기 때문에 안 하는 거네요. 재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맞아요. 한국에서는 도둑질을 하다가 걸리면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니기 어려워요. 법적인 처벌보다도 사회적인 시선이 더 무서운 거죠. 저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미국에서는 법을 어긴다고 해서 반드시 창피한 일은 아니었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법을 살짝 어기는 걸 똑똑한 행동처럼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법을 어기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저는 문득 빵집에서 봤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실수로 같은 빵을 적게 결제한 사람이 그것을 정정하기 위해 일부러 직원에게 말했던 일. 그때 저는 충격을 받았지만 이제 그 행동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정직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잘못된 채로 넘어가는 것이 마음에 걸렸던 거예요. 저는 깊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양심. 우리 미국인에게도 그런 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재우는 가만히 웃으며 제 등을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런 문화가 자리 잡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죠. 하지만 레이첼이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 가치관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었어요. 미국에서는 감시 시스템과 처벌이 있어야만 도덕적인 행동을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사람들의 내면적인 가치관이 사회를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문화적 차이 이상이었어요. 저는 마치 전혀 새로운 세상을 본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얼마나 양심적으로 살아왔을까? 그리고 그 질문이 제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다시 빵집 앞을 지나쳤습니다. 처음 이곳을 방문했을 때 느꼈던 놀라움이 떠올랐어요. 트레이에 빵을 올려놓기만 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인식하고 결제까지 해주는 시스템. 그때 저는 이 기술이 미국에 도입되면 사람들은 반드시 악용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게 느껴졌어요. 가게 안을 들여다보니 여전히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큰 빵 밑에 작은 빵을 숨기지도 않았고 일부러 기계를 속이려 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기계가 실수하면 정정하려는 사람들의 모습이 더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 작은 빵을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부끄럽구나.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저는 미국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유지되지 않을 것이라는 말만 반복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들이라는 것을. 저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이제 저도 달라질 거예요. 비행기가 이륙하고 창밖으로 한국의 밤하늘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저는 창가에 앉아 지난 몇 주 동안의 경험을 곱씹었어요. 내가 한국에서 배운 건 첨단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따뜻한 마음이었어요. 저는 이 경험을 그냥 가슴에 묻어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가치를 미국에서도 전하고 싶었어요. 비행기가 미국 공항에 착륙하자마자 저는 곧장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한국에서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본 풍경들을 떠올리며 진지한 글을 작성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무인 편의점에서도 에이아이가 계산하는 빵집에서도 사람들은 감시받지 않아도 정직하게 행동합니다. 법이나 처벌 때문이 아니라 양심 때문이죠. 미국에서는 걸리지 않으면 괜찮다는 생각이 일반적이지만 한국에서는 양심상 부끄럽다는 이유로 도둑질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문화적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글을 올리고 나서 잠시 망설였습니다. 사람들이 과연 이 이야기에 공감할까요? 혹시 미국을 비하하는 내용이라며 반발하는 사람은 없을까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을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제 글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거 보고 감동받았어요. 우리도 한국처럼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저런 시스템이 유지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바뀔 수 있다면 정말 좋겠네요. 진짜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네요. 저도 한국 여행 가보고 싶어요. 심지어 일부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나도 셀프 계산대에서 몰래 물건을 빼본 적이 있어요. 별일 아니라 생각했는데 이 글을 보고 반성하게 됐어요. 저는 이 반응을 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지만 미국에서는 특별한 이야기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신뢰 문화를 보며 감동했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진짜 배워야 할 것은 바로 기술 뒤에 숨겨진 인간을 믿고 배려하는 마음이에요. 이제 저는 단순히 한국의 첨단 기술에 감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국에서 배운 가치를 전하고 싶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어요. 이 작은 변화가 언젠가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는 것을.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국에 대한 특별한 경험이나 사연이 있으시다면 저와 함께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